크리에이터가 되는 건요, 뭐 그렇게 별로 어렵지 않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예전에는 크리에이터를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정보를 만약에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은 그 정보의 카테고리가 굉장히 좀 국한적이었거든요. 뭐 게임, 미디어, 아니면 어떤 교과서적인 교육. 그런데 지금은요, 되게 다양해요. 여러분들만의 어떤 개인적인 철학 이런 것들도 이런 식으로 녹화해가지고 얼마든지 송출을 할 수가 있어요. 불특정 다수에게. 야, 그런 걸 누가 보겠냐라고 할 법한 영상도요, 지구촌에 있는 누군가는 여러분들의 영상을 봅니다. 크리에이터가 되는 거는 보기보다 그렇게 어렵지가 않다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자, 2024년 한 해가 저물고 있습니다. 보통 한 해가 시작되면 새로운 것들을 도전하는 분들이 많으시죠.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그 중에서는 저는 다가오는 2025년 여러분들도 크리에이터가 돼보는 거는 어떨지, 사실 어떨지가 아니라 강력하게 추천을 드려봅니다. 2025년에는 여러분들도 유튜버가 돼보세요. 자, 여러분, 유튜브 크리에이터라 해가지고요, 꼭 여러분들이 뭐 주접을 굉장히 잘 떨거나 예능에 대한 끼가 많거나 해야 하는 건 아니에요. 물론 플러스적인 요소는 있지만 그게 필수는 아닙니다. 크리에이터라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꼭 연예인처럼 예쁘거나 잘생기거나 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면은 저는 구독자가 한 명도 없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독을 해주신 3만 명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림, 저 같은 사람한테. 21세기는요, 그야말로 정보 싸움이에요. 누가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냐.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 정보라는 걸 얻기 위해서 오늘도 인터넷 또는 유튜브에 접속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바로 이거를 노리시면 됩니다. 그 정보를 유튜브를 통해서 불특정 다수에게 전달을 일단 해보세요. 그러면은 지금 2024년, 아니 곧 다가올 2025년에는요, 그게 실제로 돈이 됩니다. 그러면은 크리에이터가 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라는 거를 생각을 해보면은 뭐 여러 가지가 필요하겠죠. 하지만 근데 이제 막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저는 이렇게까지 비싼 장비를 처음부터 지르고 시작을 하는 거는 별로 추천드리질 않아요. 대부분의 크리에이터들이 카메라 장비에 대한 본전조차 못 뽑고 아마 채널을 삭제하는 경우가 허다하기 때문입니다. 괜히 처음부터 비싼 카메라 지를 필요가 사실은 없는 거죠. 거기다가 또 편집은 어떤가요? 물론 뭐 제 채널에서 여러 가지 노하우를 얻을 수는 있지만 그거를 다 배우고 하려니까 엄두가 안 나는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런 올인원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리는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프로그램은 원더쉐어의 데모 크리에이터란 프로그램이에요. 이 프로그램은 동영상 녹화부터 동영상 편집까지 가능한 만능 올인원 프로그램입니다. 여러분들이 특히나 정보를 전달하는 크리에이터의 경우 카메라를 들고 다니면서 촬영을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컴퓨터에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아니면 내가 직접 준비한 그런 자료를 보여주는 것부터 시작하는 게 훨씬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 바로 이런 데모 크리에이터를 사용할 수 있어요.
자, 우선 저는 데모 크리에이터를 켰습니다. 동영상 녹화를 눌러줘. 카메라가 있고 오디오 그리고 화면 및 카메라가 있습니다. 일단 말씀을 드리자면은 화면 및 카메라는 내 컴퓨터 화면을 실시간으로 보여주면서 동시에 나의 얼굴을 이렇게 하단에 배치해 가지고 나오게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리고 카메라는 웹캠이든 아니면 내가 직접 연결한 미러리스든 카메라에 담긴 나의 모습만 보여주는 거예요. 자, 근데 저는 가장 기본적인 화면 및 카메라 기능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얘를 누르면은 이제 저의 얼굴이 이 맥북의 웹캠을 통해서 이 구석의 하단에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 파란색으로 뭔가 이렇게 경계선이 그어져 있는데 이거는 이 영역이 이제 녹화가 돼서 송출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이 상태로 하고 저의 모습은 이렇게 제가 이렇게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움직여 가지고 뭐 왼쪽에 둘 거냐, 오른쪽에 둘 거냐, 상단에 둘 거냐, 하단에 둘 거냐. 가장 보편적으로 오른쪽 하단에 두고, 예를 들어서 이런 영상이 있다라고 하면은 제가 여기서 이제 녹화 버튼을 누를 수 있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파일이 어디에 저장될 거냐 하는 이 저장 위치를 정하는 설정도 있고, 뭐 비디오의 프레임이나 카메라에 대해서도 이제 별도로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실제로 녹화를 한번 해볼게요. 강의를 하는 겁니다. 이제 아까 같이 다시 한번 이렇게 설정을 해가지고 네, 이 화면 전체 아니면 화면에 이렇게 일부를 좀 보여주고 싶다라고 하면은 녹화 버튼을 누르고 이런 식으로 인터넷을 보면서 나의 의견을 이제 시청자들한테 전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크리에이터도 얼마든지 나올 수가 있겠죠. 캐논에서 새로운 렌즈가 나왔어요. 이거 제 조만간 제 채널에서 리뷰할 렌즈들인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만의 스토리를 만들어 가지고 유튜브 영상으로 만들 수도 있는 거예요. 얼마든지. 동영상을 녹화를 했으니 녹화한 그 영상을 그대로 불러와 가지고 이제 편집을 좀 한번 해봐야겠죠. 근데 데모 크리에이터는 동영상 편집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올인원 키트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아까 제가 녹화한 파일이 여기 이렇게 폴더 형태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얘를 가져오면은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마이크 따로, AI beauty 필터 따로, 그리고 제가 녹화한 그 화면이 이제 고스란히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총 3개로 나눠졌네요. 음성, 얼굴, 그리고 화면. 얘네들을 조합을 해가지고 내가 적절하게 편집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여기 지금 보면은 제 얼굴이 그대로 나와 있죠. 제 얼굴 끄면은 이렇게 끌 수 있고, 제 얼굴 켤 수 있고, 노란색 버튼이 있죠. 얘가 이제 영상 분할이에요. 편집할 때 우리가 컷 편집할 때 이거 쓰잖아요. 필모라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익숙할 겁니다. 이거 얘 딱 눌러주면은 잘려요. 얘도 마찬가지로 딱 잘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편집하기 나름입니다. 근데 이거를 만약에 각각 따로 하려면요, 음성은 음성대로 녹음하고 얼굴은 얼굴대로 찍고 화면은 화면대로 찍고 그렇게 해가지고 오디오, 얼굴, 화면 얘네들을 파일을 다 모아가지고 편집 프로그램에 통으로 불러와서 얘네들을 하나씩 편집을 해줘야 되는데, 데모 크리에이터의 장점이 그 자리에서 녹화하고 그 자리에서 편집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러니까 올인원 제품이죠. 그리고 이 데모 크리에이터로 화면을 녹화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나의 얼굴만 웹캠으로 녹화를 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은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미러리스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은 미러리스를 연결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얼굴을 좀 더 화사하게 녹화를 할 수가 있어요.
네, 제가 지금 이거는 웹캠을 켠 건데 맥북에 내장되어 있는 그 웹캠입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이 맥북 웹캠을 끄고 제가 지금 연결해서 촬영을 하고 있는 이 캐논 카메라를 한번 메인 카메라로 사용을 해볼게요. 캐논 디지털 카메라라고. 그래서 얘를 누르면은 확실히 다르죠. 이렇게 됩니다. 카메라 자체가 일단 이렇게 세팅을 해놓은 거기 때문에 조명을 조명대로 다 받고 있고 카메라의 어떤 그런 렌즈의 성능은 성능대로 다 받고 있어요. 웹캠보다 좀 더 이렇게 화사하게 나오죠. 그러니까 미러리스의 어떻게 보면 순기능, 카메라가 저를 찍고 있는 이 화각 그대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데모 크리에이터에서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제 맥 화면 전체에 지금 이 제 모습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면은 일종의 모니터 역할도 하는 거죠. 이 뒤에 배경이 이 정도까지 날아가는구나, 이런 것들을 이제 좀 더 디테일하게 모니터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보컬 리무버는요, 진짜 잘만 활용을 하면은 여러분 이거 진짜 대박입니다. 배경음악을 고를 때 제가 가끔 이 보컬을 제거를 하고 그냥 거기에 있는 그 배경음악만 활용을 해가지고 제 유튜브 영상의 BGM으로 쓰는 경우도 저는 종종 있었거든요. 보컬 리무버를 잠깐 보여드리자면은 제가 활용하고 있는 방법이거든요. 요즘 mp3 파일을 하나 가지고 와서 이렇게 불러옵니다. 다른 거 할 거 없이 여기 보면은 지금 오디오 효과라고 있는데 얘를 클릭을 한 다음에 AI 보컬 리무버가 있어. 이 기능을 그냥 적용시켜주면 끝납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AI가 음성과 그 다음에 이 배경음악을 따로 분리를 시킵니다. 여기 원곡이 있고 얘가 instrumental입니다. 악기들만 있는 거. 그리고 얘는 보컬이에요.
At the mention of your name, a feeling that I can't describe.
자, 보컬 빼고 음악만 들어볼까요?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 원더쉐어의 모든 제품들이 그렇지만 AI 제품들을 제대로 쓰기 위해서는 유료 결제가 필요하고 또 AI 기능을 쓰기 위해서 크레딧이 차감이 됩니다. 이 부분 염두하시고 구매를 해주셔야 돼요. 자, 2024년 한 해가 저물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유튜브는 단순히 영상만 업로드하는 것이 아니라 나라고 하는 한 개인이 퍼스널 브랜딩을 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이에요. 영상을 통해서 내 물건을 홍보를 할 수도 있고 영상을 통해서 내 비즈니스 활동을 이어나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기 나름이에요. 저는요, 여러분들이 2025년에 만약에 뭔가 어떤 일을 하느라 바쁘다라고 하면은 그것이 크리에이터 차원을 넘어서 여러분들의 유튜브 사업으로 바쁜 한 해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꼭 그런 한 해 되시길 바라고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